새끼 염소가 나무뿌리에 걸려 넘어지자 아빠 염소는 한심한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조심성 없는 아들에게 아빠는 늘 조심해야 한다며 얼굴을 바닥으로 향하게 내려주죠. 그렇지만 새끼 염소는 금세 고개를 들고 앞을 보며 걷습니다. 다시 나무덩굴을 만났지만 폴짝 뛰어넘고 기뻐하며 뒤돌아보다 그만 아빠의 엉덩이를 들이받고 다시 넘어지고 말았죠. 아빠는 다시 한번 새끼 염소의 자세를 바로잡아줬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이내 고개를 치켜들고 뛰어가 버리자 아빠 염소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뿐이었죠. 그들 앞에 나타난 협곡을 아들은 가뿐히 뛰어넘었지만 아빠는 급브레이크를 밟고 멈춰 섰습니다. 앞서가던 아들이 의아한 듯 이내 돌아와 빨리 가자고 재촉했지만 아빠는 버티기만 할 뿐이었죠. 아들은 이리저리 뛰며 시범을 보였지만 아빠는 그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빠를 밀어도 보고 당겨도 봤지만 꼼짝하지 않자 자신을 밟고 넘어가라며 등까지 내어줬죠. 잠시 고민하던 아들은 좋은 생각이 떠올랐고 아빠의 머리를 들어 올리고 다리를 곧게 세운 뒤 엉덩이를 힘껏 밀자 아빠는 자연스레 협곡을 넘어설 수 있었습니다. 이후 돌산도 협곡도 더 이상 그들 앞엔 장애물이 아니었죠.